보글보글 거품 모자. 글 김경화, 그림 김윤조. 보글보글 거품 모자. 곰곰이는 거울을 보아요. 희죽 거울 속의 곰곰이가 웃어요. 곰곰이는 목욕통으로 들어갔어요. 첨벙첨벙 헤엄치다 방울방울 거품을 만들어요. 보글보글 거품으로 무엇을 만들까? 방울방울 거품 장갑! 보글보글 거품 장화. 아이, 재밌어. 또 무엇을 만들까? 그래, 모자를 만들어야지. 곰곰이는 거품을 머리에 얹고 보글보글 거품 모자를 만들어요. 어디 한번 볼까? 우와, 거울 속의 곰곰이도 멋진 모자를 썼네요. 엄마에게 보여드려야지. 곰곰이는 거품을 더 많이 머리에 얹었어요. 엄마, 곰곰이 좀 보세요. 보글보글 거품 모자를 썼어요. 멋지죠? 어? 그런데 비누방울이 톡톡 터져 모자가 자꾸만 작아져요. 엄마, 보글보글 거품 모자가 없어졌어요. 곰곰이는 금방이라도 눈물이 나올 것 같아요. 괜찮아, 곰곰아. 엄마랑 다시 만들자. 엄마가 곰곰이를 꼭 안아주셨어요. 곰곰이의 목욕통은 방울방울 거품바다, 미끌미끌 보글보글 비눗방울로 가득해요. 엄마가 곰곰이의 머리에 거품 모자를 만들어요. 세상에서 가장 높고 세상에서 가장 멋진 거품 모자를 만들어요. 곰곰이도 엄마의 머리에 거품 모자를 만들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세상에서 가장 커다란 거품 모자를 만들어요. 거품 모자를 쓴 곰곰이가 엄마에게 살짝 말해요. 엄마, 정말 예뻐요. 우리 곰곰이도 정말 멋진걸.